안녕하세요, 뭔가이버입니다. 이번 영상은 과거에 좀 만들어 놨던 이 오일 보일러를 이 오일 난로로 바꿔놓은 것을, 개조해 놓은 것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기름 보일러를 좀 바꾼 겁니다. 그래서 기름 난로를 이 개조를 하려고 처음에 생각을 한 이유는 좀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<laughs> 개조를 했는데요. 아주 그냥 생각보다 잘 작동이 잘 되고 아주 그냥 유용합니다. 이거 안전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연통도 설치를 했고 아주 실험도 많이 해서 아주 안전하게 딱 이렇게 개조를 한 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일러를 가져왔으면은 먼저 분해를 해야 되는데요. 싹 분해를 하고 이렇게 싹 내부만 남겨놓고 싹 분해를 했는데요. 여기서 먼저 분해하기 전에 먼저 이제 싹 고려를 해야 할 게 기판을 쓸까 안 쓰냐, 거기 안에 있는 회로들 그런 거를 쓸지 안 쓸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, 저는 기판을 안 썼습니다. 좀 나중에 문제 생기면 좀 그럴까봐 기판들을 안 쓰고, 요 전자 스파크, electric spark 요거하고 전자 펌프, electric pump 요 두 개만 남겨놓고, 어디 갔지? 두 개만 남겨놓고 싹 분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쪽 점화부 쪽은 분해를 해서 남겨놓는 게 요 송풍기, 그 다음에 전자 스파크, electric spark, 그 다음에 electric pump, 전자 펌프, 요것만 남겨두고 싹 뺍니다. 하나, 둘, 세 개. 스위치는 제가 장착을 한 거고요. 예. 스위치를 연결한 이유는 기판을 없앴기 때문입니다. 예, 기판 회로들을. 그래서 기판을 쓰면은 이 스위치가 필요 없는데, 예, 기판을 그냥 놔두면은 스위치가 필요 없는데, 기판을 빼게 되면은 이 작동을 완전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이 스위치를 두 개를 연결했습니다. 그래서 요 송풍기에 들어가는 선, 여러 가지 이제 기판에 들어가는 선은 다 제거를 하고, 요 놔두는 요 선, 전자 스파크에 들어가는 선, 그 다음에 전자 펌프에 들어가는 선, 요거 전자파이프 들어가는 선, 요 전기선은 요 두 개만 놔두고 하나, 하나, 두 개만 놔두고 싹 분해를 합니다. 그러니까 수동으로 할 때는 다 필요 없고 요 두 개 들어가는 선만 놔두고 싹 전부 다 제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연소실 들어가는 거는 이 각종 이 인입되는 파이프 관들을 다 개폐식으로 다 놓습니다. 개폐식으로. 여기 요거, 요거, 요거 개폐식으로 다 놓습니다. 이 연소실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건 다 아시죠? 이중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안에 온수와 난방수가 이렇게 들어가는데, 거기서 중간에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공간에 나오는 압력을 밖으로 분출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다 개폐식으로 놓고요. 내부를 좀 보겠습니다. 내부를 처음에 뜯게 되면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, 우선은 이 안에 연소실에 이런 화력을 좀 지연시키는 이런 틀이 있습니다. 요거는 취향에 맞게 빼도 되고, 집어넣어도 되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상부를 분해하면은 요런 또 요런 게 나오는데, 요것도 취향에 맞게 껴도 되고 안 껴도 되고 그렇습니다. 요것도 분리해서, 그래서 이제 요 화력 moderator라고 하죠. Dilator, fire dilator, fire moderator. 요거를 집어넣으면은 좀 연소 효율이 좀 좋고요. 이 안에 연소실 그 주위로 이제 불이 좀 잘 전도가 되고 화력을 지연시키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연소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집어넣으면은 좀 화력이 좋고, 빼면은 불이 다이렉트로 이 불꽃들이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서 이쪽 상부가 좀 뜨거워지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제 취향대로 바로 끼면은, 이거, 지연기를 장착을 하면은 이 위가 좀 달달해 가지고 위에서 이제 고구마나 감자를 구워 먹을 수 있고요. 그냥 뭐 좀 이 연소실 좀 연소 효율을 좀 좋게 하겠다 그러면은 껴도 되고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를 끼면은 좀 이 안에 이 연소 효율이 안에서 돌기 때문에 좀 좋고요. 요걸 빼면은 상부 열이 금방 전달이 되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싹 분해를 다 분해를 해서 저는 이것을 우선 집어넣겠습니다. 분해를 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합니다. 예, 결합해서 나사를 끼우고 연기가 밖에 또 나사를 끼우고, 우선은 빠른 진행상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. 예. 요거를 상부를 뚜껑을 잘 이렇게 결합을 해야지 매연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죠. 여기도 우선 해야 되는데 우선은 작동을 위해서, 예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싹 분해를 하고 연소실 조립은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를 연결한 거를 좀 보겠습니다. 스위치는 전원이 들어와서 하나는 전기 스파크 스위치, 하나는 전자 펌프 스위치, electric spark, 예, electric pump switch, 예, electric spark switch, 요 두 개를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전원 연결하는 거는 취향대로, 송풍기 전원 연결하는 거는 취향대로 이제 스위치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, 저는 바로 전원을 꽂으면은 바로 송풍기가 작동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개조를 하는데, 예, 자, 여기서 이제 가동 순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동 순서는 먼저 저는 이 전원을 끼면은, 전원을 연결을 하면은 송풍기가 먼저 작동을 하게 돼 놨으니까 송풍기가 작동이 돼서 바람이 이제 연소실 안으로 들어갑니다. 전원을 끼면은 그 다음에 기름을 또 안으로 집어넣어야겠죠. 그러면 그래서 그 다음에 요 전자펌프 스위치를 켭니다. 전자펌프 스위치를 켭니다. 그러면 기름이 연소실 내부로 인입이 되겠죠. 연소실 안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요 전자 스파크 스위치를 켭니다. 그래서 점화를 시킵니다. 점화 후 이 한 뭐 10초 정도 후 끕니다. 자, 이런 이 과정이 오리지널 보일러의 그 가동 순서랑 거의 같은데, 그거를 수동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위치 두 개를 연결합니다.
그래서 개요는 이제 전자 펌프를 작동을 하고 전자 스파크 스위치를 켜고, 그래서 점화를 시켜서 점화가 되면은 한 10초에 점화가 되면은 전자 스파크 스위치를 끄고, 그런 식으로 점화는 끝나게 됩니다. 반대로 끌 때는 이거는 계속 이제 전자 스위치는 계속 이제 처음에 켰다가 끄니까요, 상관없고요. 끌 때는 그냥 이 전자펌프 스위치만 끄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이 수동으로 운영하는 것은, 운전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먼저 이제 알아봤고요. 이제 시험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원을 연결하면 이제 송풍기가 작동을 한다 그랬죠. 예. 예. 전원을 끼면은 송풍기가 먼저 작동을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전자펌프 스위치, electric pump 스위치를 on 시킵니다. 네, 바로 스파크 전원을 킵니다. 그리고 한 10초 있다가 전자 스파크 스위치를 끕니다. 이걸 항상 켜놓을 필요가 없죠. 예, 일반 보일러도 전자 스파크는 한 10초나 15초 켜진 다음에 자동으로 꺼집니다. 그거랑 같은 원리로 이 스위치를 설치를 한 거죠. 예. 자, 됐습니다. 연수가 어떻게 잘 되나 한번 볼까요? 아유. 자, 불이 그냥 호로로로로 호로로 타고 있죠. 아, 원래 이 안을 좀 봐야 되는데, 그래서 송풍기 이 구멍은 여기는 좀 이렇게 이물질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막아놓은 거고요. 예. 요거는 알다시피 다 이 공기 조절하는 거. 공기 조절하는 거는 대충 가운데 놓거나, 예, 원래 있던 상태로 그렇게 놓으면 됩니다. 자, 작동이 아주 잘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동을 처음에 할 때 이 연통을 놓지 말고 이 뚜껑을 닫지 말고 좀 안에 있는 유리섬유를 좀 태워야 합니다. 유리섬유를 안 태우면은 좀 여러 가지 그을음이 좀 나는데요. 그 유리섬유를 먼저 태워서 그을음을 많이 없애고 그 다음에 제대로 가동을 합니다.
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연기 나는 이유는 제가 여기다가 좀 녹슬지 말라고 좀 오일을 발라놨습니다. 그 오일을 요거 좀 빼야죠. 이거 오일을 발라놨더니 또 연기가 나네. 연기는 다 나중에 없어집니다. 이 녹슬지 말라고 오일을 도포한 다음에 이제 가열은 뭐 퐁퐁이나 그런 걸 써가지고 좀 제거를 한 다음에 해 보십시오. 아유, 연기가 많이 나네, 이거. 아유, 불나는 건 아닙니다. 네, 불이 날 이유는 없습니다. 외부기 때문에. 자, 연소가 아주 잘 되고 있죠. 그래서 끌 때는 이 전자펌프 스위치만 끄면 됩니다. 예. 다시 킬 때는 전자펌프 스위치를 켜고 전자 스파크를 켜고. 아이고, 터졌네. 저거는 지금 저거를 안 해서 그런다. 안에 연기를 많이 안 빼서. 예. 방금 위험한 상황이 있었는데, 이럴 때는 그 안에 있는 그 오일을 안에 있는 이 유증기를 안 빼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끄고 다시 킬 때는 무조건 이 송풍기로 유증기를 많이 뺀 다음에 다시 해야 됩니다. 예.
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끌 때는 끄고 다시 재점화할 때는요, 이 송풍기로 안에 있는 유증기를 좀 뺀 다음에 자, 이 정도 송풍기로 안에 있는 좀 유증기나 이런 가스들을 뺀 다음에 다시 온시키고 바로, 웬만하면은 이 전자펌프를 킨 다음에 바로 이 스파크 스위치를 바로 키면은 좋습니다. 예. 그래서 모든 이 기름 보일러 특징이 안에 유증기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 전자펌프를 키면은 좀 안 되고요. 안에 유증기를 좀 내보낸 다음에 가동을 해야 됩니다. 그것도 이 기름 보일러도 컴퓨터가 알아서 안에 유증기가 있으면은 자동으로 이게 배출하도록 되어 있고요. 또 바로 끈 다음에 켜도 이 바로 점화가 안 되고 이 송풍기로 안에 있는 유증기를 밖으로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점화가 됩니다. 예. 그 점은 항상 유념을 하시고요. 아유, 아주 뜨끈뜨끈하네요. 아유, 뜨끈뜨끈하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연소를 이제 해보겠습니다. 완전 연소를, 소화를, 아니, 완전 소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화를 할 때는 끄고 송풍기를 좀 틀어 놓습니다. 예. 그래서 빨리 이 안에 내부에 이제 열을, 이 연소실 안에 있는 열들을 이제 제거를 하려면은 송풍기를 좀 오래 틀어 놓고요. 그러면 아무래도 이 바람이 계속 이 밖으로 배출이 되니까 식는데 좀 빠르죠. 예.
자, 여기서 이 외부로 나가는 그런 파이프, 이 배관들을 무조건 이렇게 개폐식으로 놓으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안에 있는 유리섬유가 다 타가지고 없어지기도 하고요. 그거를 배출하는 이 파이프를 다 열어놓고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기름 보일러를 기름 난로로 개조한 거를 잘 보여드렸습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이지만 잘 부탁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